물론 전기레인지를 렌탈하시게 되면 여기 scraper랑 전용 세제를 드리는데요.
잠깐 잠깐 scraper.
아, scraper라 했네?
스크립.
Stripper?
<laughs>
아니 이게 그게 scra, scraper? 아니 스크래
래퍼. 스크래퍼.
저는 스트리퍼밖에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주성씨엔디 최영준 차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엘지 디오스 전기레인지를 가져왔는데요. 저희 제품이야 늘 좋은 거 아시니까 따로 설명은 안 할게요. 어차피 뭐 맨날 좋다고 해봤자 너네 제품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래서 오늘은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뭐가 다른 것인지, 거기다 전기레인지 청소 꿀팁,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큐 앤 에이를 준비해왔습니다. 가시죠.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많이들 헷갈리실 건데요. 먼저 쉽게 말하자면 전기레인지를 작동시켰을 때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상판이가 뜨거워지면 이게 하이라이트고요. 빨간불이 안 들어오고 상판 위에 아무런 온도가 안 느껴지면 인덕션입니다. 간단하죠? 끝! 이렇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가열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해서 하이라이트는 고데기나 전기난로처럼 상판 자체를 뜨겁게 다 만드는 거고, 인덕션은 코일과 조리 용기에 자기장으로 용기 바닥만 뜨겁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인덕션은 열 손실이 거의 없어요. 특히나 저희 디오스 제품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열 효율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정말 빠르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상판이 직접 달궈지지도 않아서 잔열도 진짜 거의 안 남아요. 요리 후에 바로 닦아도 돼서 정말 청소가 한결 쉽습니다. 하지만 큰 단점이 있죠. 바로 전용 용기가 있어야 한다는 건데요. 인터넷에 쳐보면 가격도 천차만별에 조리 용기가 그다지 다양하지는 않아서 굉장히 아쉬워요. 하이라이트는 인덕션보다 열 손실이 크고 상판에 잔열이 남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있는데, 큰 장점은 용기에 제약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친 게 하이브리드입니다. 제가 경험담으로 말씀드리지만 인덕션을 사세요. 하이라이트는 이번에는 실생활에 흔하게 있는 물건으로 청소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전기레인지를 렌탈하게 되면 전용 세제랑 scraper를 드리는데, 가장 이상적이고 쉬운 청소 방법이지만 이게 집에 없으시다면 집에 흔히 있는 제품으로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중성 세제로 충분히 거품을 내서 한번 닦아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커터칼로 살살살살 긁어줍니다. 이게 생각보다 쉬워가지고 금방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스크래치가 걱정이신 분들은 치약을 사용해보세요. 치약을 묻혀가지고 면으로 싹싹 문질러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상판을 싹 닦으면 그것도 정말 깔끔하게 잘 돼요. 이제 다 하고 나서 바셀린 있잖아요. 바셀린으로 상판을 싹 닦으면 광택이 돌면서 눌러붙은 기름때가 줄어듭니다. 끝! 전기레인지 렌탈 상담하면서 많이 궁금하셨던 질문들을 몇 가지 간추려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설치 시 주의사항이 뭔가요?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규격이 제일 큰 문제죠. 스탠딩 같은 경우에는 이게 freestanding이라고 해가지고 팔 점 오 센티미터 케이스를 낀 거예요. 이건 어디에든 놓을 수 있어요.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요 친구 빌트인 매립 깊이나 타공 수치에 따라서 추가 타공이 필요한 부분이 생길 수도 있고, 만약 밑에 내가 식기세척기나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쓰고 있다 이러면 또 많이 복잡해집니다. 이제 저희 집이면 내가 타공해버리면 되니까 상관이 없지만 자가가 아닐 때는 꼭 상의를 하셔야겠죠. 인덕션 전용 용기 뭘 사야 좋을까요? 라고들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시중에 보면 인덕션 용기를 많이 파는데요. 바닥에 보면 아이에이치 인덕션, 코일 인덕션 마크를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미 집에 가지고 있는 용기가 사용 가능한지 알아보고 싶으시면 자석을 붙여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딱 붙어요. 엘지 디오스 같은 경우에는 용기 가열 지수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전원 버튼을 누르고 해당 화구에 그릇을 올립니다. 그리고 화구 온도를 최대로 올려주세요. 터보는 아니고 여기 구까지 있거든요. 구까지 올리면 이제 잠금 버튼이랑 화구 버튼을 삼 초 동안 눌러주면 타이머 부분에 숫자가 표시가 돼요. 이거 쓸만할 것 같은데요?
엘지밖에 없대.
네, 엘지밖에 없다고. 오케이. 전기비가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그쵸. 전기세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실제로 가정용 기준 일 분 사용량이 구 원밖에 안 나와요. 거기다 일반 가스레인지보다 이 점 오 배 정도 빠르게 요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빨리 요리를 마치고 끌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가스레인지보다 더 적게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도 집에서 쓰고 있는데 이번 달에 전기세 그래도 상판 관리가 힘들지 않냐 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는 독일 쇼트사 프리미엄 글라스를 사용해서 긁히면 강하고요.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아무리 조심스럽게 사용한다 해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렌탈 서비스가 있는 거죠. 어느 정도 사용감이 생겼을 때 삼 년마다 상판을 새로 갈아드립니다. 그러면 새 것처럼 다시 사용하시는 거죠. 이렇게 인덕션과 하이라이트의 장단점, 청소하는 꿀팁, 그리고 큐 앤 에이까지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혜택 알아보고 가셔야겠죠? 짜라란.
오 년 계약 기준 월 렌탈료 이만 오천구백 원인데요. 다른 제품과 결합하실 경우 매월 이천육백 원 할인, 거기다 제휴카드를 사용하시면 매월 만 삼천 원 할인까지, 이 두 가지 혜택으로 매월 만 삼백 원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가격도 부담이 되신다면 육 년 계약 기준으로 아까와 같이 할인받으시고 매월 칠천육백 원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고급 사은품에 에이에스와 케어솔루션이 무료! 엘지만이 드릴 수 있는 혜택! 추가 결합 시 이만 원 상당 상품권 증정! 이 년 후엔 엘지 베스트샵에서 어떠한 가전제품을 구매하더라도 삼만 포인트 적립! 삼 년 후엔 무조건 이만 포인트 적립! 사 년 후엔 엘지 베스트샵에서 가전구매 시 오만 포인트 적립! 재계약 시엔 월요금 할인권 증정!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담 시 유튜브 영상을 보셨다고 말씀해주시면 일만 원 상당의 기프티콘이나 상품권을 추가로 드리니 이 또한 꼭꼭 챙기셔서 저렴하게 렌탈하세요. 엘지 디오스 전기레인지 렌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주성씨엔디로 연락주세요.